팔로우 수는 먹이업 수준인데 청자 수는 학고야. 반반 치킨인가요? 무말해 주세요. <laughs> 팔로우, 그러니까 팔로우는 제가 진주충님처럼 얘기하자면 제가 김라임은 유명하지 않은데 피버 김라임은 유명해서 은근히 그래가지고 개인 방송은 떨어지지만 제 크루가 유명해가지고 그래서 팔로우는 많은데 시청자는 별로 없어요. 그래서 오늘은 게임을 안 할 거라서 아마 더 재미없을 거예요. 야, 그래도 요즘 시청자 확실히 늘긴 늠. 근데 그게 고정이 아니야. 내가 내 방송 보는 사람은 내가 먼저 내 방송 보고 있다가 딴 방송 보면 가. <laughs> 아니면 두 개를 켜. 어, 어, 방송 두 개를 키던가 아니면 가. 근데 다른 사람이 켰을 때 와, 말 끝나자마자 시청자 또 뻥튀기 됐어. 마흔다섯 명 됐네. Wow, unbelievable. 거의 뭐 트위치가 주는 선물? 거의 뭐 초보자 입문에서 상작 그건데 상작 간 기분인. 저번에 잠깐 들어왔는데 백삼십 명 계속 유지하시던데. 어, 거의 직섭 장인이거든요. 거기가 뻥이야, 뻥이야. 왜 그런지 모르겠어. 막상 그때 백삼십 명이잖아. 그때 막상 시청자 이십 명에서 삼십 명밖에도 안 돼요. 근데 왜 점점 올라- 와, 떡상하다. 라임코인 떡상하다. 지금 사세요. 여러분 지금 지금 사세요. 지금 사 지금 사면 더 올라감. 떡상한다. 떡상한다. 라임코인 라임코인 빨리 사세요. 라임코인 라 라코 라코 라임코인 빨리 사세요. 떡상한다. 떡상한다. 올라간다. 올라간다. 간다 간다 간다. 수직선 곡선 타자. 내 수직 곡선 엘펠 간다 간다. 아, 아 떡, 떡락한다. 안돼. 떡락. 조작이야. 조작해야 돼. 씨발 떡락한다. 어, 십 코인 떨어졌어. 어, 떡락한다. 반타작 바뀌었어. 이십삼이야. 아, 씨발 떡 떡락한다. 떡락한다. 개꿀. 다시 떡락해. 다, 아, 얘들아 팔지마. 가, 곧 있으면 또 떡, 떡상해. 거, 곧 있으면 또 떡상한다. 기다려. 곧 있으면 또 떡상한다. <laughs> 아, 떡락했다, 씨발.
Nope.
응, 떡락디.
Nope.
<laughs> 아, 계속 떡락한다. <laughs> 뭐야, 오십의 기적이야, 뭐야? 아, 떡락, 떡락한다.